아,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가 다 되었나요? 아, 우리 혹시 지난주 유년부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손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어, 딱 두 명 있네. 우리 큰 소리로 말해줄까요? 지난주 우리 유년부 말씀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어? 영. 어, 영접이었어요. 우리 지난주 유년부 말씀의 제목은 영접이었습니다. 영접은 무슨 뜻이냐면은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바로 영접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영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 상태는 어떠했는지 전도사님이 그림으로 표현해 볼게요. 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의 의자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영접하기 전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이 의자 밑에 있었어요. 그 의자의 주인은 바로 사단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그 의자의 주인이 게임이었어요. 그리고 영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의 주인은 바로 친구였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유튜브가 우리 친구들의 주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실 때 사단이 물러가고 게임이 주인이 아니고 친구가 주인이 아니고 유튜브가 주인이 아니고 누가 주인이 되었을까요? 어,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영접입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바로 시인입니다. 이 시인이라는 뜻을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어, 어, 민재, 뭐예요? 어, <laughs> 그렇죠. 시를 쓰는 사람. 근데 선생님이 오늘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시를 쓰는 사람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시인은 뭐냐면요, 그것이 맞다고 옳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무엇을 맞다고 인정하냐면요, 나의 입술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시인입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나의 입술로 무엇을 고백하면 좋을까요? 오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나의 입술로 고백해야 되냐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무엇을 고백해야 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날마다 나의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가장 어려운 문제를 주시는 이유는 그 친구가 가장 어려운 문제를 잘 맞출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학생에게 어려운 문제를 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문제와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을 가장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인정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하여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움과 문제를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어렵고 답답하고 힘들 때 무엇을 시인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해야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을까요? 사단을 완전히 멸하신 참 누굴까요? 맞아요. 참 왕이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참 누굴까요? 어, 뭐라고요? 맞아요. 제사장 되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굴까요? 참, 네? 맞아요. 참 선지자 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날마다 우리 친구들이 입술을 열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받은 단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냐면요. 전도사님과 함께 구원받는 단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을 통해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어떻게 귀로 듣게 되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단계를 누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는 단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 속에 믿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주인이 되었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있냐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함께 계십니다. 우리 친구들이 공부할 때도, 우리 친구들이 축구할 때도, 또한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게임할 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편의점, 피씨방 갈 때에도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을 한번 내 마음속에 영접한 순간 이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함께 계십니다. 이제 믿는 단계에 넘어서서 어떤 단계가 있냐면요, 바로 나의 입술로 고백하는 시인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번 한 주간 나의 입술을 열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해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는 단계입니다. 이제 나의 입술을 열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선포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모르는 우리 가족들에게 선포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 내가 사랑하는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삼칠 나라에 아직도 복음을 몰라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고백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선포해야 될까요? 왜 우리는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 이삼칠 살리는 증인으로, 이삼칠 나라 살리는 전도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구원받을 수 있는 단계가 뭐라고요? 처음에 아는 단계, 그 다음에 내 마음속으로 믿는 단계, 이제는 입술을 열어서 고백하는 시인의 단계, 마지막으로 넘어서 이삼칠 나라 모든 사람을 살리는 선포하는 단계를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번 주에 도전해야 될 숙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칠판 옮겨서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반드시 선포하고 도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우리 친구들이 도전해야 되냐면 영적인 것을 무조건 도전해야 됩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날마다 집중해야 돼요.
지금 이 시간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반드시 집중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육 일 문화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하나님 이 복음의 말씀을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일 분이라도 좋고요. 이 분이라도 좋고 삼 분이라도 좋아요. 우리 최소 일 분에서 오 분까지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는 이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앞에 몇 분 동안 집중할지 우리 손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나는 이번 주에 이 분만 하나님 앞에 집중할 거야. 이렇게 하면 이 분을 표시해 주고요. 나는 하나님 이 복음의 말씀을 많이 묵상할 거야. 그러면 오 분 이렇게 손으로 표현해 주세요. 전도사님이 생각하는 시간을 짧게 삼 초를 줄게요. 자, 삼 초 뒤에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손으로 우리의 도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태은이는 오 분, 우리 주원이는 이 분. 자, 우리 그 다음에 음, 하민이는 십 분. 어, 좋아요. 전도사님 지켜볼 거예요. 우리 주태호는 십 분, 우리 태수는 육 분. 좋아요. 우리 라임이는 오 분. 또 우리 누리는 몇 분이에요? 오 분. 우리 은석이는요? 오 분. 좋아요. 우리 손 안 든 친구는 누굴까요? 저기 둘이? 어, 몰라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강제적으로 미션을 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일 분만이라도 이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각자가 표현한 내가 도전할 그 시간들을 잘 기억하면서 집중해야 돼요. 우리 주원이는 몇 분이었죠? 이 분이었죠. 우리 하민이는 몇 분이었죠? 십 분이었죠. 우리 태수는 몇 분이었죠? 어, 육 분. 우리 태훈이는? 어, 우리 은유는 몇 분이었어요? 오 분이에요. 맞아요. 우리가 잡은 이 도전을 가지고 반드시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친구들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을 도전해야 되냐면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해야 돼요. 오 분 동안, 십 분 동안, 이 분 동안 하나님의 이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묵상이란 무엇일까요? 전도사님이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읊조리다.
자, 읊조리라는 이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면요. 그 뜻을 생각하면서 작은 소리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서 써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거, 마지막으로 기도문을 읽고 기도하는 거, 이 모든 것이 바로 묵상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매일매일 작은 소리로 읊조려야 됩니다. 묵상의 두 번째 뜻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되새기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꼭꼭 또 씹어야 돼요. 꺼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씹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되새기다입니다. 친구들, 우리 혹시 송아지를 본 적 있어요? 소? 네, 소하는 거 봤어요? 어, 이 소는 하루 종일 풀을 씹어요. 그런데 이 소는요, 풀만 먹는데도 몸무게가 몇 킬로냐면요, 육백에서 천 킬로가 돼요. 어마어마하죠. 여기 있는 선생님과 우리 렘넌트들의 몸무게가, 이 합친 몸무게가 이 소 한 마리의 몸무게와 똑같은 거예요. 이처럼 이 소는 풀만 먹는데도 이렇게 많은 무게가 나가는 이유가 뭘까, 뭘까요? 이 소는 어? 태훈이 뭐요? 어? 아, 먹는 게 많아서. 어, 그것도 맞아요. 근데 소는 사람과 달리 이 소화시킬 수 있는 이 위가 몇 개가 있냐면요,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풀을 먹을 때 일 번, 이 번 위에다가 저장을 해요. 그리고 쉬는 시간에, 밥을 먹지 않는 시간에 일 번, 이 번 먹었던 풀을 다시 꺼내요. 그래서 다시 씹어요. 그리고 씹어서 삼 번, 사 번 위로 저장시켜요. 그래서 이 소에는 좋은 영양분만 흡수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는 풀만 먹지만 육백 킬로그램, 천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달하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소가 어떻게 되새김질 하는지 짧은 영상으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틀어주세요. 어, 되게 십 초 동안 짧았죠. 이 소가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잠을 자고 있었어요? 멍하게 있었어요? 이 소는 뭐 하고 있었어요? 어, 어, 말해보세요. 어, 씹고 <laughs> 있었어요. 계속 되새기질을 하고 있었어요. 무엇을 되새기고 있었을까요? 풀을 되새기고 있었어요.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되새겨야 돼요. 씹고 씹고 또 꺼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묵상의 원리입니다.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이 도전할 것이 있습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나의 생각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왜 복음의 말씀을 집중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집중하고 묵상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치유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조급했던 마음이 어떻게 평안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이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번 한 주간 이 영적으로 도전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영적으로 도전할 수 있을까요? 반응이 왜 아무것도 없어요? 어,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로 승리한 믿음의 사람을 한 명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바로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페니 크로스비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지만 이 찬송가 이천 년 곡의 찬송의 시를 지은 이 믿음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믿음의 사람 페니 크로스비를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틀어주세요. 네, 오늘 페니 크로스비라는 이 믿음의 사람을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페니 크로스비는 눈이 보이지 않지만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집중하고 어떻게 묵상하고 기도의 비밀을 누렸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나의 입술로 고백하고 인정하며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또 미션을 잘 수행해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준비되었나요? 우리 전하민 씨? 어, 의자에 착석해 주세요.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안태정 렘넌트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하고 나의 입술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말씀으로 나를 살리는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속에서 나의 생각과 마음이 치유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